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암 진단과 치료에 대한 정말 희망적인 소식들을 나누려고 합니다. 어쩌면 막막하게만 느껴질 수 있는 이 길 위에서 우리가 함께 기댈 수 있는 든든한 기술과 따뜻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게요. 더 빠르고 정확하게 암 진단의 새로운 희망. 얼마 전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의 정호상 박사님 연구팀에서 놀라운 바이오 센서를 개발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이 센서는 단 20분 만에 아주 소량의 혈액만으로 암을 진단하고 심지어 암의 진행 단계까지도 파악할 수 있다고 해요. 마치 SF 영화에서나 보던 기술 같지 않나요? 이 센서의 핵심은 plasmonic 물질이라는 건데 이 물질이 암세포 DNA 신호를 무려 1억 배 이상 증폭시켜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증폭된 신호를 인공지능이 분석해서 99%의 정확도로 암 여부를 판단하는 거죠. 기존의 복잡하고 오래 걸리던 검사들과 비교하면 정말 혁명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은 앞으로 자가 면역 질환 같은 다른 질병 진단에도 활용될 예정이라고 하니 우리의 건강 지킴이가 될 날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. 이처럼 국내에서도 암 진단 기술의 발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한국재료연구원에서도 기존 센서보다 1000배나 민감한 바이오 센서를 개발해 역시 20분 만에 99%의 정확도로 암을 진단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도 있었죠. 심지어 혈액 검사 한 번으로 6대 암을 97%의 정확도로 진단하는 기술까지 등장하며 암 진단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. 이 모든 발전은 우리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암을 발견하고 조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빛이 되고 있습니다. 암 치료의 새 지평을 열다. 진단뿐만 아니라 치료 분야에서도 놀라운 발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중입자 치료와 CAR-T 세포 치료는 많은 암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중입자 치료는 꿈의 암 치료법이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효과를 자랑합니다. 탄소 이온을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해 암세포를 공격하는 방식인데 주변 정상 조직에 대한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암세포만을 정밀하게 파괴할 수 있어 특히 난치암 환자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또 다른 혁신적인 치료법인 CAR-T 세포 치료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이용합니다. 환자 자신의 T세포를 추출해서 암세포를 더 잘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도록 유전적으로 조작한 뒤 다시 환자에게 주입하는 방식이죠. 이 치료법은 특히 혈액암 분야에서 놀라운 완치 사례들을 만들어내며 맞춤형 치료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함께 만들어가는 희망. 이처럼 암 진단과 치료 기술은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습니다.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이런 최신 정보들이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의료기술의 발전은 분명 우리에게 더 나은 내일을 선물할 것입니다.